이제 내일이면 양력으로 갑진년 새해가 밝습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분들이 떡국을 드시며 한 해를 맞이하시죠. 새해 떡국을 드실 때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는 떡국뿐 아니라 새해 아침에 드시는 모든 음식에 적용되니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 잘 참고하시고 이천이십사 갑진년 한 해 별탈 없이 보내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새해 아침 준비하신다면 건강운과 번영이 가정으로 밀려 들어올 것입니다. 혹 이 영상을 양력 일월 일일 이후에 보셨더라도 구정 첫날에 떡국 드시면서 지키시면 되니 너무 걱정 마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새해 첫 떡국은 남김없이 다 드셔야 합니다. 평소에는 반찬을 남길 수 있어도 새해 첫 떡국만큼은 반드시 남기지 않고 드셔야 합니다. 흔히 새해 떡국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의미로만 알고 계시지만 새해 떡국은 맑고 깨끗한 흰 떡과 국물을 먹으며 작년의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새롭게 출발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예로부터 우리 조상은 쌀을 돈, 즉 금전으로 생각하셨습니다. 그만큼 귀하게 여겼다는 것이죠. 쌀로 만든 떡은 특히 금전운을 상징하며 만약 떡국을 남긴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밀려 들어올 금전운을 놓치게 될 수 있으니 남김없이 다 드시면 필히 번영이 들어올 것입니다. 많이 드시지 않아도 되니 적당한 양을 덜어 드세요. 그리고 떡국을 점심 혹은 저녁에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가급적 새해를 여는 아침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 끼니를 거르시는 분들이 많지만 새해 첫 하루만큼은 꼭 아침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 해가 시작되면 첫 해가 뜨는 이때가 한 해 중 기운이 가장 강한 때이며 이 기운을 가장 잘 받는 때는 바로 아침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기운을 조금이라도 빨리 받으려 바닷가, 산으로 해돋이를 보러 가는 것이지요. 이런 아침에 떡국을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며 한 해 동안 금전과 건강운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아침 식사를 마치고 난 뒤에는 집 밖에 오 분만이라도 산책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집에만 있으면 새해의 기운을 다 받을 수 없습니다. 한 해가 시작되는 바깥의 기운과 햇빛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으시고 작년에 안 좋았던 기운과 기억을 후를 털어버리고 집에 들어오신다면 더욱 활기찬 새해 아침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새해에는 기존 반찬을 꺼내 먹지 마세요. 새해 첫 끼니를 드실 때는 절대로 냉장고에서 기존에 먹고 남겼던 반찬들을 꺼내서 먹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새해에는 반드시 새 음식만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날의 것들은 다 잊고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새 음식을 드셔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야만 새해의 기운을 더 잘 받을 수 있고 지난날에 안 좋았던 것들과 결별을 할 수 있습니다. 새해의 새 운을 트여가는 데 있어 작년의 것들이 내 몸속으로 들어온다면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새해가 되어 첫 식사를 하는데 작년에 먹었던 음식을 식탁에 올려두고 먹는다면 한 해의 좋은 기운을 만들어가는 것에 있어 반드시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기존 반찬들은 아깝더라도 반드시 폐기하시고 새 반찬과 새 음식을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 차라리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깔끔한 떡국을 한 그릇 드신다거나 나물 등을 새로 버무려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는 어려운 것이 아니고 딱 한 번만 지키면 되는 것이니 필히 지키시고 새해 대운의 기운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새해 첫날만큼은 절대 가족, 친지들과 다투지 마세요. 첫날부터 다툼이 있으면 안 좋은 기운이 일 년 내내 미치게 됩니다. 새해 첫날은 특히 기운이 강한 해인데 그날부터 가족, 친지들과 다툰다면 그 찜찜한 기분과 기운이 일 년 내내 남아있게 됩니다. 이것은 남은 일 년 동안에도 크고 작은 다툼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서로 기분이 상할 일이 있어도 너그러이 용서하시고 넘어가신다면 새해에 만사형통하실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언성을 높이고 상대에게 위협을 가하신다면 분명 좋지 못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새해 첫날은 가족들과 웃으며 기분 좋게 시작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복이 담긴 덕담을 해주세요. 이때 서로 주고받은 복은 그날로 끝나는 것이 아닌 일 년 내내 지속적으로 커져서 더 큰 복, 즉 대운으로 내게 돌아올 것입니다. 새해 첫날을 따뜻한 떡국으로 온 가족과 함께 시작하시고 서로 덕담을 주고받으며 행복하고 긍정적 대화를 나누신다면 운이 아주 잘 풀리실 겁니다. 네 번째, 새해 첫 주는 여유를 갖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요새 우리 주변을 보면 여유가 없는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유가 없는 삶은 우리에게 운이 들어올 틈이 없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삶에 빈틈이 있어야 좋은 기운이 내게 올 수 있는데 작은 틈도 없이 하루를 바쁘게 살아가시는 분들에겐 당장엔 금전적 보상이 있을 순 있지만 긴 인생을 놓고 본다면 안 좋은 운의 흐름에 내 몸을 맡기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새해 첫 주만이라도 여유를 갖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일에 치여 살아가지 마시고 여유 있는 일정을 만들어 하루를 살아가세요. 또한 당장 여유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어도 잠깐의 쉬는 시간 동안만 핸드폰을 내려놓고 머리를 비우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내 근심과 걱정이 어느새 날아가고 마음의 안정이 찾아올 것입니다. 바로 이때가 내게 운이 들어올 타이밍입니다. 내게 여유가 없다면 운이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지만 바쁜 와중에도 내가 조금만 신경 써 사념으로부터 머리를 비운다면 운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한 해가 잘 풀릴 것입니다. 딱 첫 주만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것 아니니 필히 실천하시고 운이 비집고 들어갈 틈을 만들어 주세요. 이런 작은 행동들은 당장 효과가 없을 수 있지만 작은 운이 모여 큰 운을 만드는 것이죠. 내 마음가짐과 내 입술로 내뱉는 언어를 바꾸고 내 태도와 표정을 바꾼다면 이것들이 한데 모여 아주 큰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새해 초반은 큰 운을 만들어가는 첫 과정입니다. 이때 운을 잘 만들어가냐?
아니면 나쁜 기운만 모으냐에 따라 일 년 동안의 운의 흐름이 바뀌게 됩니다. 좋은 기운으로 한 해를 시작하시어 잘 만들어 가신다면 작은 노력들이 쌓여 내 운이 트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노력들이 쌓인다면 어느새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는 내 재산과 건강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를 생활 속에서 잘 실천하신다면 새해 갑진년 대운의 흐름을 내 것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다시 복습해 볼까요? 첫 번째, 새해 첫 떡국은 남김없이 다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 새해에는 기존 반찬을 꺼내 먹지 마세요. 세 번째, 새해 첫날만큼은 절대 가족, 친지들과 다투지 마세요. 네 번째, 새해 첫 주는 여유를 갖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오늘 알려드린 네 가지는 어렵지 않은 일들이니 꼭 실천하시고 새해를 번영의 기운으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특히 고생 많으셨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셨다면 후를 털어버리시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반드시 좋은 날들이 올 것이라 믿고 무엇이든 잘 풀린다고 생각하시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만약 올해 이루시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댓글로 작성하고 선포하는 행동은 세상에 내 기운을 알리는 것과 동일한 행동입니다. 세상이 내 소원과 기운을 받으면 그만큼 내 소원이 이뤄질 가능성이 높아지며 내 좋은 기운이 남들에게도 전달되어 그게 다시 내게 갑절의 복으로 돌아오는 것이지요. 나뿐만 아니라 남들도 똑같이 복을 주고받으니 선한 영향이 작용해 좋은 일들만 일어나는 것입니다. 새해 풍요롭고 내가 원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려면 댓글로 선포하는 것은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풍요롭고 운과 건강이 가득한 한 해 되세요. 정말 감사합니다.